어, 오늘 시편 사십이 편 말씀은 영혼의 갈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사십이 편을 쭉 그 주해를 하면서 부정적인 표현이 나오는 부분들을 다 빨간 글자로 이제 볼드로 이렇게 표시를 해봤습니다. 눈물, 뭐 긍정적인 의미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이제 부정적인 의미로 쓰였죠. 눈물, 내 마음이 상한다, 상한다는 표현, 그리고 낙심, 불안, 어, 나를 잊으셨나이까, 망각, 원수의 압제, 어, 슬픔, 찌르는 칼, 대적, 비방, 낙심, 불안. 어, 빨간색으로 쭉 이렇게 표시한 부분들을 읽어보니까 어, 굉장히 어, 어두운 어떤 그런 분위기로 보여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십이 편 전체를 들여다봤을 때, 전체를 한번 딱 스캔했을 때, 음, 과연 이게 그렇게 어, 좀 부정적이고 어, 어두운 그런 시편인가? 어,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부정적인 표현들이 쭉 나열되어 있지만 전체적인 분위기 안에서는 전적으로 그 하나님의 존재 안에 하나님의 존재를 갈구하는 시인의 욕망들이, 그 시인의 그 성스러운 욕망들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사십이 편 전체가 그렇게 어둡게 느껴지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지만 사십이 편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함 같이. 이 갈급함이 어느 정도냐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갈급하다라고 쓰인 이 히브리어 아라그라는 표현은 성경 구약에서 딱 두 번 나옵니다. 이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 나오고 요엘서에서 한 번 나옵니다. 요엘서 일 장 이십 절에 나오는데 일 장 이십 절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제가 읽어볼게요. 요엘서 일 장 이십 절에 어떤 표현이 이 아라그란 표현인지 한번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거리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탔음이니이다. 어떤 표현이 아락일까요? 헐떡거림. 헐떡거림. 구약 전체에서 딱 두 번 써있는데 하나는 요엘서 일 장 이십 절에 헐떡거림으로 표현됐고, 그리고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갈급함으로 표현됐다는 것입니다. 시내가 다 말랐고 들의 풀이 불에 타는 장면은 절대적으로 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우리 몸은 물과 피와 땀 이런 수분으로 이루어졌는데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우리 몸의 수분이라고 합니다. 이 몸에서 수분이 다 빠져나가면 탈수 현상이 일어나서 우리는 죽겠죠. 육체를 가진 모든 생명은 물을 마시지 않으면 죽습니다. 그거는 뭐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육체를 가진 동물들에게 다 해당하는 거죠. 육체는 물이 없으면 헐떡거리면서 물을 찾습니다. 그러니까 몸이 수분을 필요로 한다는 것은 누구나 잘 압니다. 언제?
갈증을 느끼고 헐떡거리고 갈급할 때. 모두가 다 압니다. 하지만 영혼의 목마름이라는 것은 이거는 아무나 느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육체의 목마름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영혼의 목마름은 내 영혼의 그 수분이 공급되고 내 영혼이 어떤 축축하게 젖어 있은 그 경험을 한 사람만이 영혼의 목마름을 갈구한다는 것이죠. 그 영혼의 목마름에 애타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영혼의 목마름은 뭘까? 영혼을 이렇게 만족시키는, 영혼의 갈급함들을 만족시키는 영혼의 수분은 무엇인가? 오늘 시편 사십이 편에서 그 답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를 만드신 하나님이 바로 내 영혼의 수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뿌리가 수분에 맞닿아 있기 때문에 결코 마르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 육신이 숨을 쉬고 우리의 육신이 목마르지 않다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죽은 존재라는 것이죠. 몸은 살아있을지 몰라도 영혼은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살아있는지 죽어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하나님께 목말라 있는가를 점검해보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없어도 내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데 아무런 갈망이 없다면 나는 살아있지만 이미 내 영혼은 갈증으로 죽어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육신의 목마름과 영혼의 목마름. 육신은 목마름이 지속되면 그 끝은 어딥니까? 육신의 목마름이 지속되면 그 끝은 죽음입니다. 그리고 한 번 죽으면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마지막 날에 육체의 부활을 입겠지만 물리적으로 일반적으로 육신의 목마름이 지속되면 그냥 끝납니다. 그걸로. 근데 영혼은 목마름으로 죽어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살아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영혼은 살아날 수 있나? 시편 이십삼 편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여기서 소생시킨다라고 번역된 이 표현은 히브리어로 슈브라는 말입니다. 슈브, 슈브라는 말은 돌이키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 하나님께 돌이킬 때 내 영혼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다가도, 그래서 내 영혼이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거의 죽은 것 같이 아니면 완전히 죽어 있는 상태라 할지라도 언제든지 살아날 수 있는데 그 방법은 뭐냐? 슈브. 내 영혼이 하나님께 돌이킬 때 소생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 영혼의 목마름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그겁니다. 왜? 영혼의 목마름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항상 육신의 목마름, 내 육신의 욕망을 따라 살기 때문에 항상 내 현상적인 그 육신의 어떤 일들만은 찾기 때문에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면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이 표현을 한번 보시죠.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 그러니까 하나님과 자신과는 전혀 관계없는 너의 하나님일지 몰라도 나의 하나님은 아니다. 왜? 현상적으로 보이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영혼의 목마름, 영혼의 갈증을 느끼지 않는 사람에게는 하나님, 그 존재는 그냥 너의 개념 속에 존재하는 존재일 뿐 실재하지는 않아라는 생각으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이 갈망하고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어느 때에 배울지 관심이 많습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네 하나님이 어디 있어? 사람들이 종일 그렇게 물을 때 어떤 반응을 일으킵니까? 그냥 그 말을 들으면 내 영혼이 목말라 있는 사람들은 그냥 눈물이 쏟아진다는 것입니다. 음식이, 내 눈물이 내 음식이 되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몸에 물이 필요하다는 건 누구나 압니다. 근데 영혼의 목마름은 아무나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늘 영혼의 목마름을 갈구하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그 영혼의 충만함을 경험해 봤기 때문에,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아는 것처럼 영혼의 충만함을 경험해 본 사람은 영혼이 목마른 것을 아무리 현상적인 것으로 나를 목을 축인다 할지라도, 현상적인 즐거움들로 나를 축인다 할지라도 영혼이 고갈되어 있는 사람들은 그것으로 만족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본 사람들은 내가 하나님이 없으면 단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나본 적이 없는 사람들은 묻습니다. 너의 그 하나님이란 사람, 너의 그 하나님이란 존재 어디 있는데? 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독특하죠. 이 표현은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굉장히 독특한 표현입니다. 내 영혼을 타자화시켜서 부르고 있습니다. 나와 내 영혼이 마치 분리된 것처럼 부릅니다. 내 영혼아 라고 부릅니다. 내가 내 영혼에게 부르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내 영혼한테 지금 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속에 있는 내 영혼에게 내가 말을 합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질문자가 이미 답을 알고 있어요. 내 영혼아, 자기 자신에게 자기 자신을 타자화시켜서 물어보면서 내 영혼아, 네가 어찌 불안해합니까? 불안해하고 있나? 낙심하여 어찌하여 불안해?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질문하고 자기가 답을 하고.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은 답을 압니다. 왜 불안해하는가? 왜 내 속에서 낙심하고 있는가? 답을 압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도 똑같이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절이 소결론으로 나오고 있고 십일 절에도 똑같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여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그리고 추가되죠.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내 하나님이 추가되었습니다. 시편 사십삼 편에 가서도 똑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넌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늘 남을 부르며 살잖아요. 자기 자신을 자주 부르는 사람들이 있다면, 아, 제가 막 제 이름을 부르면서 상지국 너는 왜 그래? 길을 다니면서 제가 저를 막 부르면서 막 계속 이렇게 중얼중얼 하면서 다니면 저는 아마 병원에 가야 될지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자기 자신을 잘 부르지 않습니다. 남을 부릅니다. 근데 이 시인이 자기 자신을 부릅니다. 불안에 떨고 낙심에 빠져있는 그 영혼을 부릅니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현상의 내가 진짜 나를 계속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존재는 어디에 있나? 내 존재가 왜 불안해하는가? 그 질문과 그 답이 동시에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미 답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은 기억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망각의 존재이기도 하지만 기억하는 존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습니다. 잘 잊어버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언제 그런 기억의 능력이 나타납니까? 가끔씩 어떤 사건, 잊을 수 없는 사건, 어떤 잊을 수 없는 장소, 어떤 일, 어떤 장소, 이런 것들이 뭔가 딱 부딪혔을 때 그때의 기억이 되돌아 이렇게 되살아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과 어떤 탕, 특정한 장소가 기억난다는 것은 그 기억이 굉장히 강렬하게 나에게 각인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많이 까먹고 살지만 그런 것들이 딱 기억날 때가 있습니다.
이 본문에서 기억난다란, 기억한다란 말이 쓰고 있는 장면을 한번 봐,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 절을 보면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가 전에 쭉 나오고 이 일을 기억하고 어떤 사건을 기억합니다. 전에 있었던 일이 이제 기억이 났습니다. 아, 맞아. 그때 하나님의 집에 인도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던 그 예배를 드렸었지. 우리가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 드리던 그때가 있었지. 함께 뜨겁게 기도한 때가 있었지. 그 일을 기억해보면 우리가 만났던 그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기억 속에서 떠오르고 그 하나님이 소환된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사건이 떠오르기도 하고 어떤 장소를 기억하기도 합니다. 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오 절은 어떤 사건, 일이 기억났다면 육 절은 어떤 장소를 떠오를 때 하나님이 기억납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속에서 내 영혼이 낙심됨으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그 장소가 떠올려졌을 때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난 기억이 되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어떤 장소를 딱 기억해 되면 그곳에서 내가 누구와 함께했던 어떤 기억들이 확 되살아날 때가 있습니다. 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이 백미입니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이제는 그 장소, 어떤 사건뿐만 아니라 이 폭포 소리마저도 시인의 감각을 일깨워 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건과 장소와 어떤 시청각적인 이런 감각으로도 내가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주의 폭포 소리, 저는 이 표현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폭포 소리가 나면 폭포네, 비가 내리면 비가 내리네, 개가 짖으면 개가 짖네, 현상을 그 현상 자체로만 봅니다. 그런데 이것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보는 사람들은 폭포 소리도 누구의 폭포 소리? 주의 폭포 소리. 누가 이런 표현을 쓰겠습니까? 폭포 소리, 바다, 파도, 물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과 연관을 짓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폭포 소리. 그냥 폭포가 두두둑 두두둑 이렇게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세계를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보니 그 폭포가 내는 소리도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사운드로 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경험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 바다와 바다가 서로를 부르는 소리가 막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런 얘기하면 일반인들은 미쳤다 그러겠죠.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하겠죠. 그러나 이 세계를 본 사람들은 이러한 생각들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바다가 바다를 서로 들립니다.
바다가 어떻게 서로를 불러? 아니야. 바다가 서로를 부르는 소리가 들려. 파도가 바다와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 폭포가 떨어지는 것도 주의 폭포 소리로 들려. 폭포와 파도와 물결을 보면서 하나님을 만, 하나님이 만들어내시는 사운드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주의 폭포 소리, 주님이 만들어내시는 자연의 사운드, 바람이 세게 불면 주의 바람 소리, 비가 내리면 주의 빗소리, 개가 짖으면 주의 개소리. <laughs> 이거를 썼지만 어감이 조금 이상하지만 하여간 모든 사운드조차도 하나님이 그 원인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와 이 피조 세계를 하나로 엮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온 세계는 하나님의 것이고 그 세계는 하나님의 부름에 응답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물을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떨어뜨리면 폭포가 되어서 콸콸콸 소리를 지른다는 것입니다. 이 소리는 저절로 나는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내는 놀라운 사운드로 들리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이 세계가 보이고 나니까 모든 세계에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존재하시고 역사하시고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는 것을 시인이 발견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바다가 부릅니다. 야, 쟤네가 우리한테로 오나 봐. 그 폭포가 바다로 흘러나가면 바다는 받아줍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세계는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다 받아줍니다. 강이 모여서 바다로 흘러갈 때 바다가 강이 들어오는데 야, 통행세 내고 가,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다는 두 팔을 벌려서 강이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받아줍니다. 왜? 바다도 강도 개울도 모두 하나님의 작품이기 때문에 서로를 용납해 줍니다. 바다도 하나님을 보고 폭포도 하나님을 보고 모든 피조세계 하나님을 봅니다. 근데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나 자주 잊어버립니다. 너무나 하나님을 우리 삶에서 놓쳐버립니다. 너무나 자주 딴 길로 세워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억하라는 말씀을 자주 하십니다. 기억하라. 기억하라. 그래서 시인은 밤낮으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고 찬송하고 기도합니다. 근데 정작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 같다는 느낌을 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들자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그리고 사람들이 자주 또 묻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기 때문에 영혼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만 추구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자신들의 실존에서 제외시켜버립니다. 십 절에서 또 묻습니다. 삼 절의 질문을 또 합니다. 십 절에 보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또 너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나와 상관없는 그 하나님이라는 존재 어디 있냐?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물론 나타나시지만 네 하나님이 어디 있냐라고 하는 사람들의 눈에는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억 속에서 나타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나타나십니다. 그러니까 못 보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타나셔도 보지 못합니다. 보는 사람들은 나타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 발견하죠? 폭포 소리가 들릴 때 하나님이 작품으로 들립니다. 새 소리가 들려도 하나님이 만들어내는 작품으로 들립니다. 하나님이 내는 사운드로 들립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헐떡이는 모습을 보면서 내 영혼의 헐떡임을 느낍니다. 모든 자연의 현상들이 하나님과 연관된 메타포로 연결되어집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을 보는 사람입니다. 온 세계에서 일어난 사건과 현상들을 보면서 그 안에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을 발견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정신없이 살아가다가도 전혀 영혼에 관심이 없는 사람처럼 살아가다가도 문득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면 그, 그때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하나님의 작품들이 눈앞에 펼쳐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가장 잘 나타낸 표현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저는 이것이 하나님의 그 본질 세계를 볼 수 있는 사람이 표현하는 가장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여기에 지금 보면대와 성경책과 설교 노트가 있습니다. 이 보이는 것은 내 눈에 나타난 현상으로 비롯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게 여기에 있다는 것은 어떻게 유추해 볼 수 있습니까? 누군가가 이 보면대를 만들었구나. 누군가가 이것을 여기에 갖다 놓았구나. 이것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을 보지 않았다 할지라도. 어떻게 알 수 있죠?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상식으로 이 현상은 단순히 그냥 저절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나타난 것이 이 현상의 시발점이 아니라 누군가가 여기에 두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보지 않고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을 표현한 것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계, 모든 창조 세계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자기를 보여주시고 계시하십니다. 우리가 볼 수만 있다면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폭포 소리가 들려도 주의 폭포 소리라고 시인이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릴 때 소풍 가면 보물 찾기를 하던데 누가 잘 찾느냐? 보물을 잘 찾는 사람들이, 잘 찾는 아이들이 있었어요. 정말 간절하게 보물을, 보물 찾기를 하는 아이들이 보물을 찾더라고요. 냄새 잘 맡는 애들이 찾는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자동적으로 잘 찾게 되는 그런 거 없어요. 정말 간절히 원하는 애들은 찾더라고요. 갈급한, 갈급하면 찾습니다. 헐떡이며 내가 물을 찾는 사람들은 물을 마시게 돼요. 물을 찾게 되어 있고, 내 영혼에 하나님을 갈급해하는 이 아라그, 갈급하면 찾게 되어 있다는 것이죠. 불안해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두려워하는 것은 모든 사람의 당연한 현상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 우리를 도우시는 것을 보느니 그 눈이 이 시편 사십이 편을 통해서 열리시기를 축복합니다.